선물 어디 갔어요? 자, 그럼 못 받으셨어요? 그럼 밖에 찾아보는 거 이거 하나 들고 사진 같이 찍는 걸로. 자, 그러면은 요 뒤가 배경이 좋으니까 오, 지금 집중해서. 자, 약간
그렇죠.
아, 이게 뭐냐?
출발! 아버지 스트라이크면, 아, 조금 왼쪽으로 가나요? 그래도 앞으로 가는데 조금 왼쪽, 아, 왼쪽으로 가서 박수 한번 주세요. 상품 우리 김영환 프로님이 직접 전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 14살 친구의 꿈을 짓밟을 것인가? 아, 꿈을 짓밟았어요. 이야, 일단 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승부의 세계는, 자, 우리 친구. 자, 그러면 자, 우리 친구에게도 제가 사회적 권한으로 스트라이크 치면 이긴 걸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화이팅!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친구에게 좋습니다. 자, 출발! 자, 오! 뭐야? 왼쪽으로 가는데? 아, 8핀! 잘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잘했습니다. 그래도. 자, 이제 스위퍼가 올라가면 출발합니다. 출발! 스트라이크 나오면 이기는 거예요. 자, 과연? 자, 이거는 너무 오! 가운데로 잘 굴렸는데? 오! 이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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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자, 우리 박경신 프로님이 직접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5만원 상당의 선물과, 네, 상품 박수 한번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와, 직접. 자, 우리 아버님의 도전 출발합니다. 자, 오! 됐어! 가운데로 갔어. 갔어. 일곱 핀. 갔어! 와, 이겼어요! 이겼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자, 우리 잠시만요. 우리 프로님 직접. 오, 지금 손가락 쏙 빠지는 거. 와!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자, 과연 몇 핀을 칠지?
오, 일단 가운데로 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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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이렇게 되면, 아, 일단 쳐보세요. 네, 네. 자, 과연 세계 챔피언 왼손으로. 아, 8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성분 승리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국민, 아, 네. <laughs> 자, 선물 받으시고요. 자, 오! 잘했다. 우와! 아! 진짜, 여러분 박수 한번만 주세요. 네, 아.